자, 말을 찾아서는 별 내용 없습니다. 말 그대로 말을 찾는 거예요. 여기서 이 말은 horse입니다. Horse. 다음으로 가면은 여기 이제 화면에 내가 띄워놨죠? 체크 좀 해주십시오. 자, 어른들은 나를 아들이 없는 당숙의 양자로 들였습니다. 자, 그럼 나는 어때? 멀쩡히 엄마 아빠 있는데 작은 아빠네 집에 입양이 된 거야. 오케이? 요걸 이제 알아두시고. 자, 당숙 부부는 나에게 학비, 옷, 용돈 등을 보내며 지극한 정성을 쏟는 요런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이 당숙 있죠? 당숙이 직업이 뭐냐? 마부야. 요걸 적어놔줘. 자, 당숙은 마부예요. 근데 이 당숙의 직업을 나는 부끄러워합니다. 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그 일을 쉬던 당숙을 학교 갔다 오면서 만나요. 자, 여기 당숙은 품에서 빳빳한 100원짜리 한 장을 꺼내며 주었습니다. 자, 이거 이제 뭐냐 하면 용돈을 주는 겁니다. 누가 누구한테? 당숙이 나에게. 자, 당숙이 나에게 용돈을 주는 장면이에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갈등이 시작이 되는 거야. 왜냐하면은 여기서 나는 이 상황 자체가 너무 부끄러운 거지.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서 가볼게요. 자, 장래 우리 집 대주시다 라고 이제 당숙이 다른 사람들한테 말을 건넵니다. 자, 대주가 뭐냐 하면은 적어놔줘. 자, 우리 집 맏아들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지. 자, 이걸 통해 알 수 있죠. 우리 당숙은 서술자인 나를 어떻게 생각해? 아들, 즉 자랑스럽게 생각하죠. 자랑스러움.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서 리을 밑줄입니다. 아들 소리를 듣자마자 갑자기 눈앞이 아득해져 오는 느낌에 손을 들고 있던 돈을 당숙에게 도로 내밀었다. 방금도 말했죠? 부끄러워한다니까, 당숙을. 싫어! 이렇게 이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여기에 옆에 나의 친구들도 같이 있어요. 그럼 내 친구들이 뭐라고 물어보겠어? 저 사람 너 아버지니? 이렇게 물어보겠죠? 그게 부끄러운 거야. 그래서 여기 밑에도 써있죠. 너 아버지나 하고 물을 것이었다. 다음, 싫어요 이러면서 여기 나오죠. 사투리가 귀여워. 나 이제 아재 양재 안 해요. 이렇게 되죠. 자, 양재가 뭐냐면은 양아들. 나 이제 너 양아들 안 해. 이렇게 하면서 그냥 돈 던지고 달려가 버렸습니다. 도망갔어요.
자, 그러니까 이제 쭉 나오다가 여기 얘들아 인성 터졌어. 나는 동무들에게 먼 친척 아저씨인데 아들이 없으니까 분수를 모르고 나한테 찝쩍거리는 거라고 말했다. 와, 헤이, 가정교육을 잘못 받았어. 자, 아마 그 일이 있고 나서였을 것이다. 처음에 밤마다 술에 취해 마차를 끌고 들어오던 당숙이. 당숙 어느 날 집을 나갔어요. 가출. 얘들아, 당숙 어떻겠어? 마음이. 슬프겠죠? 슬프고 억울하고 서럽겠지. 자, 그리고 이제 이 당숙은 집 나가기 전에 이런 말을 하고 나갔대. 집 나가기 전에 술을 잔뜩 먹고 와 그런 말을 하자누. 어디 가서 여자를 사서라도 애 하나를 낳아와야겠다고. 그러면서 또 나한테 그러자누. 내가 오죽하면 아기 못 낳는 자네 가슴에 못질을, 그러니까 못을 박을 말을 하고 있겠느냐고. 그러면서 대구 울고. 자, 그러니까 요걸 통해 알 수 있는 거는 당숙 부부가 아기를 못 낳는 거지. 그것 때문에 지금 서술자인 나가 입양이 된 거야. 근데 지금 이렇게 아주 상처를 줬으니까 당숙 너무 슬퍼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야. 근데 내가 현대소설은 너네들은 말했지. 결국에 중략 앞부분에서 어떤 갈등이나 아니면 어떤 의문이 벌어졌을 때 중략 뒤에서 이제 인식의 전환 나온다고. 자, 이건 가족 얘기입니다. 인식이 어떻게 전환되겠어? 긍정적으로 전환되지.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가는겨. 자, 여기 날 아부제라 부르라고 시킨 것도 아니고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죠? 자, 차마 여기 있는 서술자가 아버지라고 부르기는 못해. 왜냐, 아버지 멀쩡하게 살아있거든. 그러니까 아버지의 동생이란 뜻으로 새로운 단어가 만들어졌어. 아부제 이렇게 된 거야. 아버지 동생. 자, 그래서 어때? 네가 네 마음으로다가 부른 말인 야 아부제 이렇게 되는 거죠. 반말하는 것 같지 않냐? 야. <laughs> 사투리죠? 자, 네 내가 말 끄는 게 싫은 점점점. 싫었나 봐. 자, 나 내려가면 이제 아부제 집에 가서 살려고 해요. 방금 말했던 것처럼 어때? 여기 당숙과 아부제죠. 아부제. 아부제와 서술자의 갈등이 해소됩니다. 어때? 너네도 어떻게 친척집에서 양 자식? 입양돼가지고 살면 어때?
너무 싫어. <laughs> 됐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쭉 얘기 나오고요. 자, 다음 페이지. 어쨌든 이 작품 역시도 그 서술자의 어린 시절을 회상하는 뭐 그런 내용의 방식으로 돼 있는 작품이라서, 자, 여기 아부제가 그것을 끄는 것과는 화해가 되지 않았다라는 말이 나오긴 나와요. 자, 그러면서 이제 여기 그 말은 내가 중학교 3학년 때까지 집에 있었다. 자, 당연히 그 말을 여기 있는 서술자가 좋아했겠어, 싫어했겠어? 싫어했지. 그래서 내가 저를 핍박하고 서러움 줄 때 그는 이미 늙어 있었다. 그러면서 결국에 이 말은 죽었어. 그래서 여기 이제 밑으로 쭉 나오다가, 자, 여기 한 지붕 아래에서 사는 동안 그는 내게 참으로 많은 서름과 눈총과 미움을 받았다. 이 그가 바로 그 말이야, 말. Horse. 내가 누리는 것 모든 것이 그의 등에서 나왔는데도 그랬다. 이게 무슨 뜻이야? 자, 다시 얘기할게. 서술자가 누리는 물질적인 어떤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 풍요까지는 아니더라도 물질적인 것들. 돈은 다 어디서? 그 말을 통해서 번 당숙의 돈에서 온 거 아니야. 그래서 다시 얘기할게. 이 말의 노고를 통해서 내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 보답을 받았어. 하지만 그래도 난 그 말이 미웠어. 이렇게 된 거야. 말 귀여운데. 이렇게 되는 내용입니다. 뭐 특별한 내용은 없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여기 이제 어린 시절을 추억하는 소재로서 어딨지? 자, 여기다 적어 놓을게요. 이 말은 서술자의 과거를 회상하게 하는 매개체다. 여기 매개체라고 하는 게 맞을지 모르겠어서 그냥 소재로만 정리해 놓을게요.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정리가 됩니다.